오늘 시즌8 업데이트 중간 업데이트로 새롭게 추가된 신규 레전더리 쿠키 심해군주 쿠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전더리죠. 신규 레전더리에 지금 마법사탕까지 같이 나왔습니다. 보통 이제 신규 레전더리 나올 때 용접 쿠키들이 원래 레전드 쿠키랑 에픽 펫만 나왔었는데 얘는 이제 마법사탕까지 같이 껴가지고 나온 케이스. 능력을 한번 봅시다. 일정 시간마다 어둠 영역을 생성해 주변의 젤리와 장애물을 흡수하고 심해 결정 젤리를 생성한다. 심해 결정 젤리를 일정 개수 획득하면 심해의 어둠으로 변신해 날아가기 시작하고 어둠 영역을 추가로 생성한다. 일정 시간이 지나 어둠이 걷히면 심해군주의 본 모습이 나타나게 되고 심해 어둠 에너지를 한 점에 끌어모아 심해 어둠 에너지포를 발사한다. 이게 능력이고, 마법사탕 한번 봅시다. 심해 어둠 에너지포 강화. 어둠 에너지포가 발사되는 도중 더욱 강력해지게 된다. 요게 마법사탕 능력이죠. 그리고 슈퍼 에픽 스킨도 한번 뽑기 영상 따로 올라갈 예정이고 일단 기본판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약간 취향 차이라서 기본판으로 달릴게요, 리뷰는. 그 다음에 전용 펫 가시고기 한번 봅시다. 평상시 체력 감소 속도가 느려지고 일정 시간마다 유령고기를 소환한다. 소환된 유령고기는 전방으로 날아가 폭발을 일으켜 주변의 장애물을 파괴한다. 체감이 13% 느림이 그냥 기본으로 달려있는 펫이네요. 한번 직접 달려보도록 합시다. 이어달리기는 그럼 그냥 감자 써도 되겠네. 감자로 가고, 보물을 좀 얘가 빠르게 질주한다고 하니까 빠른 보물 3개 들까요? 천둥북, 허수아비, 만주 이렇게 들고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 연구소 먼저 가자. 가자! 심해군주 능력 발동! 이야, 이렇게 질주하다가 다음에 문어포! 마법사탕으로 중간에 강화. 능력 발동 점수는 6800, 막 빡세진 않는데 대신에 이제 중간중간에 파란색 게이지로 채워질 때마다 젤리가 생성이 되죠. 바다요정 마법사탕 능력이랑 비슷하네. 다음에 다시 질주. 질주하는 동안 광속 질주랑 또 겹치겠지 아마. 장파 광질 좀 쓰고 싶네 같이. 빰. 오, 뭐야 방금. 오, 펫도 이게 발동될 때 점수 한 번에 좀 많이 들어오네요. 체감 펫이라서 점수는 그냥 대충 붙여준 줄 알았더니 점수도 어느 정도 나오고 있어. 저렇게 이제 유령 물고기가 발사가 되면서 점수를 주는 펫이고, 광질, 오, 겹치긴 겹쳐. 다음에 보탄 모션까지. 아니 길쭉한데요? <laughs> 보탄 모션 좀 길쭉한데? 팔이 기네 이 친구가. <laughs> 빔 쏠 때 살짝 느려지는 게 아쉽네. 이게 막변은 깔끔하게 될 예정. 이 막변 안 되면 안 되지. 자, 마지막 능력까지 발동 완료. 아, 점수 잘 오른다. <laughs> 미쳤다. 발악뛰기가 빡센데? 발악 점프, 이어달리기 감자 가봅시다. 좋은데? 신규 레전드니까 좋을 수밖에 없지. 목화가오리 조합이랑 거리가 완전히 똑같네요. 일단 근데 감자 이어달리기를 쓸 수 있을진 모르겠어요. 펫이 점수 비중이 좀 있는 펫이라서 아슬아슬하게 막변 못하면 이어달리기 연구해야 돼. 그냥 막변하자 깔끔하게. 아!
오, 막변. 야, 발악 좀 뛰어야 되긴 하네. 잘 보고 뛰면 되는데요? 잘 보고 뛰면 할만한데? 1.92 나와줍니다. 일단은 키위 먼저 가볼게요. 키위 먼저. 이어달리기 키위로 한번 가볼게요. 키위. 감자보다 키위가 살짝 널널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으니까 감자 쓸 거면 막 지도 같은 거 하나 넣어가지고 감자 발악각을 좀 이쁘게 만들어줘야 될 텐데. 가운데 고정이네. 눌러서 발악 점프. 이달 키위로 한번 가봅시다. 키위 다음 랍스터나 샤베상 한번 각을 봅시다. 샤베상은 아마 못 쓸 듯. 발악 점프. 아, 얘는 막변 감자보다는 좀 편안하게 돼. 다음에 마지막 질주까지. 발악 점프. 783? 아, 일단 이기긴 이기네. 모카가오리 꺾긴 꺾네. 좀 근데 아슬아슬하게 꺾었다. 키위 말고 한번 그러면 다른 걸 써봅시다. 키위 아니면 봤을 때 이어달리기 후보가 키위, 불정, 랍스터? 랍스터 약간 운빨인데 랍스터 한번 가볼게요. 고! 장파가 막 엄청 좋은 편도 아니고 안 좋은 편도 아닌 약간 그 애매한 그거 있잖아요. 그래도 천연나무보단 낫지. 지금 달리는 동안 배경은 다 부서지니까. 발악 점프. 이어달리기 랍스터 한번 써봅시다. 괜찮을까? 키위보다? 감자 막변 깔끔하게 됐으면 그게 원탑. 아! 다시 찍기를 아꼈다가 써야겠다. 랍스터 이어달리기로 쓰면 복잡해가지고 좀 귀찮은 게 있어. 봤을 때 이어달리기 키위는 약간 진짜 한 3등 정도 조합인 것 같거든요. 1, 2등을 찾아야 돼 지금. 심해군주 이어달리기로 알맞는 친구를 빨리 찾아야 돼요. 한 이쯤 써서 무적 이용해서 대시 둘 찍기까지 안 되겠다. 발악 점프. 찍어 찍어 찍어. 다음 능력이 마지막인디. 이달 랍스터 그래도 7.8까지는 나오네요. 그럭저럭 랍스터 이어달리기 쓸만하기는 쓸만하지만 좋진 않다. 다른 맵도 한번 써봅시다. 7.9이면 압도적이네. 100년이랑 비교를 해야겠죠. 여기 맵은 모카가오리가 압도적으로 좋은 거지 사실상 100년이랑 비교해야 되는 거니까 어디 한번 마법사들의 도시로 가볼까요? 여기 맵이 확실하게 100년이랑 비교하긴 좋으니까 여기 맵 이 조합 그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느낌이 약간 모카가오리랑 비슷하게 쓰이는 거라 보물 그대로 들고 가볼게요. 오, 아니 마법사탕이 젤리도 먹어주네요. 아니 마탕이 아니라 이 파랑색 능력이. 하나 둘. 아, 곰젤리 파티 100만 점만 더 해주세요. 100만 점이야 뭐 사소하니까. 막변 깔끔. 자, 가봅시다. 점프 꾹 눌러서 발악 점프. 이어달리 감자 가봅시다. 아니 감자 막변 각이 나올까 여기 맵이? 벌써부터 매서운데? 발악 점프. 아, 발악 점프. 아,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아니 이번엔 좀 쉽게 됐는데? 뭔 차이야 진짜. 발악 점프. 8.21 나와줍니다. 쉽진 않았어요. 방금도 진짜 칼발악이긴 했어. 마도시는 빡세. 마지막 페어맵 한번 가봅시다. 약간 페어는 좀 전통적으로 곰인형 좀 들어갔던 것 같은데 요렇게 한번 요 세팅으로 가볼게요. 맞아. 자, 페어맵 약간 전통 느낌으로 곰인형 넣긴 했는데 안 넣는 게 점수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좀 감자 이어달리기는 뉴비가 쓰기 많이 빡세겠는데요? 발악 점프가 기본 베이스라서 테크닉 라이센스 12까지 깬 사람들만 손질할 수 있게.
심해군주 패키지 결제 전에 이제 검증 테스트로 라이센스 12 클리어해야지 살 수 있게 그렇게 해야겠는데? 심해군주 마지막 능력까지 발동해주고 점프키 꾹 눌러서 발악을 합시다. 자, 이어달리기 감자 랜덤 게임 스타트. 발악을 뛸 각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발악 점프! 오케이, 막변 깔끔. 발악 점프. 아, 요렇게 778 7.85까지는 나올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광속질주 있으니까 여긴 좀 발악 뛰긴 편하네. 요거 3속도, 여기는 지도 속도 속도, 여기는 인형 속도 속도, 아니면 여기도 3속도 들어갈 듯. 이어달리기 감자가 그냥 최고인데 막변이 좀 빡세다는 단점이 있죠. 아무튼 오늘 새롭게 출시된 신규 레전더리 심해군주 쿠키 리뷰 진행을 해봤습니다. 일단 0tier긴 한데 이 테크닉 라이센스 12 클리어 기준으로 0tier라는 사실 잊지 말아주세요. 물론 이어달리기 다른 걸 쓰면 좀 편안하게 갈 수 있는데 키위라던가 이어달리기 랍터 뭐 이런 것도 가능하긴 한데 이러면 이제 백년 드래곤한테 좀 질 수가 있다. 백년 드래곤이랑 비슷하게 나오긴 해요. 다른 쉬운 이어달리기 쓴다고 해도 점수가 약간 낮아진다는 점. 그래도 백년은 이길 듯. 감자 이어달리기 쓰기가 좀 빡세가지고 3속 7.9. 네, 페어도 3속도라고 합니다. 인형 구진에. 아, 그래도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써? 최고조합 랭킹 나오기 전에 연구하는 모습이라도 좀 보여줘야지. 요즘 속도보물 좀 히트인 것 같아. 그래서 레전보물도 좀 밀려나고 속도보물들 위주로 쓰죠. 아무튼 오늘 심해군주 리뷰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불바!